경기도 용인의 우리제일교회와 서울 장위동 사랑제일교회 등 교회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모든 종교시설에 대해서 이 주 동안 집회 제한 명령을 내렸습니다. 국내 최대 개신교단인 예장 합동총회가 코로나십구 장기화에 따라 여름 행사를 비대면으로 전환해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북한에 대한 인도적 지원과 문화사업을 목표로 최근 창립된 사단법인 한반도 친구들과 찬양사역자 나경화 목사가 협력해 광복 칠십오 주년 기념 찬양 앨범을 발표했습니다. 나경화 목사의 신보 복음의 빛 들고를 소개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S 뉴스입니다. 경기도 용인의 우리제일교회와 서울 장위동 사랑제일교회 등 교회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모든 종교시설에 대해 이 주 동안 집회 제한 명령을 내렸으며 사랑제일교회는 폐쇄됐습니다. 이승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다소 주춤했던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수도권을 중심으로 재확산 움직임을 보이자 방역 당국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의료적 치료에 소요되는 비용은 해당 외국인이 부담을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중대본에 따르면 십사일 영 시 기준으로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백세 명이 늘어 누적 인원 만 사천팔백칠십삼 명입니다. 일일 신규 확진자 수가 백 명을 넘은 것은 지난 칠월 이십오일 이후 이십 일 만입니다. 경기도 용인 우리제일교회에서 발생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인근으로 확산하면서 십사일 현재 용인 우리제일교회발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칠십이 명으로 증가했습니다. 경기도 고양시는 기쁨 일오삼 교회와 반석교회에서 지난 십일일에는 경기도 김포에 있는 주님의 삶 장로교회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경기도는 지난달 이십칠일부터 팔월 십삼일까지 모두 이백십 명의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발생했는데 이 중 삼십칠 퍼센트에 달하는 칠십팔 명이 종교시설 관련 확진자라고 밝혔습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는 십사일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도내 교회와 성당 사찰 등 모든 종교시설에 집합 제한 명령을 내렸습니다. 경기도뿐만 아니라 서울시도 비상입니다. 전광훈 목사가 시무하는 사랑제일교회에서 지난 십이일 첫 확진자가 발생한 이후 십사일 현재까지 모두 열아홉 명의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서울시는 이에 따라 십삼일부터 별도의 조치가 있을 때까지 교회 시설 폐쇄와 집합금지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교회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잇따라 발생하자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는 브리핑을 통해 교회가 방역수칙 강화에 나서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방역 강화 조치들은 이루어지고 있고 또 이루어질 수 있다.
중대본은 교회에서 함께 식사를 하거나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고 찬송을 부르는 등 방역수칙을 위반해 코로나십구에 걸리는 경우가 많았다고 밝혔습니다.
함께 식사를 하거나 소모임과 찬송을 하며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는 등 방역수칙을 준수하지 않아서 감염되는 사례가 반복되어 나타나고 있습니다.
공동 식사나 소모임, 침방울이 튀기 쉬운 찬송이나 소리내며 하는 기도는 삼가해 주시고 마스크 착용과 거리두기와 같은 기본적인 방역수칙을 보다 철저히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교회발 확진자가 증가하는 가운데 전광훈 목사가 십오일 광화문에서 대형 집회를 열 계획이어서 비판과 우려의 목소리가 거세지고 있습니다. 서울시는 십오일 열리는 모든 집회를 금지하겠다고 했지만 전 목사는 이에 아랑곳하지 않겠다는 입장이어서 양측의 충돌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CBS 뉴스 이승규입니다.
국내 최대 개신교단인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총회가 코로나십구 장기화에 따라 여름 행사를 비대면으로 전환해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코로나 시대 온라인 수련회의 가능성을 보여줬다는 평가입니다. 송주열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총회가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청소년 대학부 수련회를 유튜브 채널을 이용한 비대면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눈 들어 주 보네 그 능력 날 새롭게.
예장합동총회 기독학생 면료회 에스씨이는 지난달 이십오일 전국 청년대학부 캠프를 시작으로 서울, 전주, 대구에서 유튜브 채널을 통한 여름 수련회를 진행했고 오는 십오일 서울 청암교회에서 마지막 수련회를 갖습니다.
권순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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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순웅 보니까 짐승 중에는 가장 머리가 좋다.
각 집회에는 온라인 중계 기술진과 총회 직원, 사전 등록받은 참가자 등 백여 명 정도 현장 수련회로 참여했습니다. 이번 에스씨이 수련회의 가장 큰 특징은 기존 수련회와 달리 쌍방향성을 강조한 프로그램들로 채워진 것. 수련회에서는 인기 유튜버 백아연 씨와 최진원 씨가 진행자로 나서 제이틴 페스티벌, 생방송 성경 퀴즈 헤븐벨, 댓글로 참여하는 토크 콘서트, 찬양, 힐링
질문을 했다는 것 자체가 약간 꼬기 위함이.
무엇이 정답일지 한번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콘서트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선보였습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권능의 손을 기억하여 하나님께 순종하였다. 맞으면 O, 틀리면 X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헤븐벨을 바로 어, 수많은 재앙이 나를 둘러싸고 나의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고심 끝에 온라인 수련회를 결정한 예장합동총회는 비대면 수련회의 가능성을 발견했다는 평가입니다. 온 오프라인으로 병행한 수련회는 유튜브를 통해 많은 청소년 대학생들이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접근할 수 있어서 코로나 시대 영성훈련에 탁월한 효과가 있었다고 평가합니다. 개별 수련회 유튜브 영상 조회수가 평균 이천 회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시대 때에 우리 학생들이 움츠려 있는 것이 아니라 뭔가 참여하고 정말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고 예배하는데 좀 적극적일 수 있도록 그렇게 유도하는 프로그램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과제도 있습니다. 온라인 중계에 따른 예산 문제를 해결하고 수련회의 현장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프로그램 개발이 필요합니다. 예장합동총회는 이번 온라인 에스씨이 수련회를 계기로 타 교단과의 교류를 통한 청소년 대학부 수련회 프로그램 공동 개발을 모색할 계획입니다.
귀한 동문입니다. 네. 입니다.
CBS 뉴스 송주열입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입니다. 한국 교회의 중대한 현안이 얼른 생각해도 대여섯은 됩니다. 먼저 현상적이고 단기적인 문제, 그중 교계 내부적인 문제입니다. 교세와 재정 감소가 발등의 불입니다. 이것이 연쇄 반응을 일으킬 것입니다. 오는 구월에 있을 교단들 총회에서 총회 예산 축소와 그에 따른 사업 위축이 잇따를 것입니다. 교계 재정 흐름의 생태계에서 중심은 현장 교회입니다. 정확한 예측은 아니지만 육만여 개의 한국 교회 중에서 코로나 기간의 타격으로 일만 개 정도가 폐쇄되리라 예측들 합니다. 올해 말 개별 교회의 재정 결산에서 전체적으로 대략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의 축소가 예상됩니다. 개별 교회들의 목회자 수 감축, 신학교 지원자 감소의 가속화는 눈에 불을 보듯이 뻔합니다. 특히 재정 후원과 연관하여 해외 선교와 국내 기독교 기관 및 단체 등의 타격은 이미 진행 중입니다. 다 아는 사실이지만 한국 교회의 위기는 이번 코로나십구 때문에 시작된 게 아닙니다. 이미 상당히 오래전부터 교회의 자정 능력 상실과 그에 비례하는 사회적 비판의 수위가 높아져 왔습니다. 한국교회가 갱신돼야 한다는 외침은 끊이지 않았고 여기저기서 과감한 시도가 있기도 했습니다. 일정한 범위에서 어느 정도의 효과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전반적인 퇴조의 흐름을 바꾸지는 못했습니다. 이 땅의 교회와 그리스도인이 갱신되는 길을 모르는 바 아닙니다. 성서의 가르침과 교회 역사에서 보면 아주 명백합니다. 기독교의 본질을 다시금 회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먼저 목회자가 그리고 장로 직분자가 회개하고 돌이켜야 합니다. 본질적이고 장기적인 시각이 필요한 것이지요. 한국교회 골든타임을 오 년에서 칠 년 정도로 봅니다. 이 기간 동안 아주 깊이 처절하게 자신을 성찰하며 자기 정체성을 회복해야 합니다.
희망적인 일은 삼십 대, 사십 대 목회자와 그리스도인들 중에서 교권이나 교계의 위기적 압박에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사역하는 분들이 적지 않다는 것입니다. 고마운 일입니다. 희망은 희망하며 행동하는 사람에게만 희망입니다. 갱신의 목마름이 절박한 기도와 헌신의 행동으로 이어지길 바랍니다. CBS 논평이었습니다.
북한에 대한 인도적 지원과 문화사업을 목표로 최근 창립된 사단법인 한반도 친구들과 찬양사역자 나경화 목사가 협력해 광복 칠십오 주년 기념 찬양 앨범을 발표했습니다. 나경화 목사의 신보 복음의 빛들고를 이빛나 리포터가 소개합니다.
지난 유월 이십오일 엑스플로 이공이공 통일 선교대회가 온라인으로 열렸습니다. 대회를 주최한 기관 중 한국기독실업인회의 의정부 지회 회원들이 대회 후에도 평화통일운동을 이어가기 위해 최근 사단법인 한반도 친구들을 창립했습니다. 이 한반도 친구들이 광복절을 맞아 통일 선교대회에서 함께했던 찬양사역자 나경화 목사와 복음통일을 주제로 한 앨범을 발표하고 기자간담회를 열었습니다. 나경화 목사의 신보 복음의 빛 들고는 선교와 복음통일을 주제로 한국 교회를 위로하고 응원하는 노래 열여섯 곡을 싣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한지체라 생명 얻는 복음을 우리 전해야 할 형제를 살려리.
앨범명과 같은 제목의 대표곡 복음의 빛 들고는 순교자들의 피로 세워진 대한민국이 복음을 들고 생명 없는 곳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메시지가 담겼습니다.
복음의 빛 들고 생명 없는 곳으로 구원의 강물 흐르리라. 세상 가장 거기에서도 자.
나경화 목사는 이번 앨범 발매를 기점으로 더 큰 비전을 갖고 나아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많은 통일 평화를 위해서 노래를 해왔지만 그동안에는 행사에 그치는 노래에 불과했다면 이제부터 더 큰 비전을 갖게 하셨고 그 비전으로 말미암아서 제가 평화 통일을 노래하는 가수로 자리매김을 했다라는 그런 마음가짐이 새롭게 느껴졌기 때문에 굉장히 감사함이 컸습니다.
지난 천구백팔십육 년 트로트 가수로 데뷔해 활동하다 이 년 전 목사 안수를 받은 나경화 목사는 그동안 대중가수와 찬양사역자로서의 활동을 병행하며 트로트 씨씨엠 앨범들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생명보다 귀한 것은 없네. 우린 예수의 생명 받았네. 생명 살리는 일을 우리에게 주셨네.
이번 앨범은 신곡 네 곡에 그동안 발표했던 곡들을 더해 발표된 것으로 모두 트로트풍 씨씨엠입니다.
복음을
기자간담회를 찾은 크로스로드 대표 정성진 목사는 기독교계에서도 트로트에 열광하는 대중의 정서를 읽고 응답할 필요가 있다며 그런 의미에서 이번 트로트 씨씨엠 앨범 발매는 좋은 시도라고 평가했습니다.
많은 사람이 각광하는 것은 그 속에 우리의 어떤 정서가 깊이 담겨 있지 않는가. 이제 이런 걸 생각하면서 어, 씨씨엠 천박하다 이렇게 볼 게 아니라 이 문화를 우리가 기독교가 얼마나 수용해서 우리 것으로 만들고 복음을 어, 쉽게 전달할 수 있는 통로를 만들 것인가.
이번 앨범은 지난 오일 디지털 음원과 씨디, 유에스비로 발표됐으며 다음 달에 앨범 발매 기념 온라인 콘서트가 열릴 예정입니다. 한편 사단법인 한반도 친구들은 앞으로 북한에 대한 인도적 지원과 문화 사업 활동을 펼쳐가겠다고 밝혔습니다. CBS 뉴스 이빛나입니다.
간추린 지역교계 소식입니다. 대구 경북 구국기도운동본부가 포괄적 차별금지법에 반대하는 기도회를 개최했습니다. 대구 경북 구국기도운동본부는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반대하는 대구 경북 구국기도대성회를 개최했습니다.
앞으로 매월 한 번씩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기도하는 시간을 계속해서 가지려고 합니다. 우리 대구 지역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모여서 기도하는 운동이 일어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회 참석자들은 포괄적 차별금지법 반대와 코로나십구 종식 등 다양한 주제로 기도했습니다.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부산 서지방회가 여전도회 연합회 정기 월례회를 개최했습니다. 월례회에서 참석자들은 안건을 처리하고 나라와 교회 그리고 서지방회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대전 하늘문교회가 교회 내 청년들과 청소년들을 위해 연합집회를 열었습니다. 대전 하늘문 감리교회가 코로나십구 여파 속에 수련회 등을 열 수 없는 교회의 학생들과 청년들을 위해 찬양사역자 김브라이언을 초청해 연합집회를 열었습니다.
특별히 교회학교 젊은이들에 있어서는 일 년 교육의 절반을 차지할 수 있는 수련회가 없다는 것은 상당히 큰 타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적인 측면에서 수련회를 대체하는 프로그램들을 기도하며 준비하고, 특별히 이번에 찬양사역자 김브라이언 초청 찬양 집회, 중구총연합 찬양 집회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대전 하늘문 감리교회는 코로나 이후 온오프라인 예배를 병행해왔으며 다음 주일을 전교인 총출석 주일로 지켜 예배 회복을 위한 준비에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포항 성시화운동본부가 다음 세대 연합여름수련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수련회는 청년 홀리클럽과 청소년 홀리클럽이 공동 주최했으며 지역교회 청소년과 청년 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수련회는 다시 살아나리라를 주제로 황성은 목사와 조지훈 목사 등이 강사로 나서며 글로리어스 워십과 힙합 선교단 멘토 등이 함께합니다.
내일은 서울과 경기도를 중심으로 강한 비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경기 남부엔 삼백 밀리미터 이상의 매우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보여서 피해 없도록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이십삼 도에서 이십칠 도, 낮 최고기온은 이십육 도에서 삼십육 도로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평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